전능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. 하나님 아버지여, 저희들이 선교 차원에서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새로운 잔치를 했사옵나이다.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 주셨고 인도하시고 가정들에도 평강을 주셨고 무슨 문제가 있다면 해결해 주셨고 기도하는 것이 다 이루어지게 하셨고 하나님 아버지 선교 감사를 하나님 받으셨고 신명기 이십팔 장에 떡 번적 그릇 차고 넘치게 하시고 하늘의 아름다운 복을 열어 주셔서 아버지 영광 나타나게 하시고 신명기 육 장에 건설하지 들어갈 살 수 있는 큰 복을 주셨고 포도나무 감나무 심지 않아도 따먹는 복을 주셨고 시편의 칠십이 장에 산꼭대기 농사가 왕성히 잘 된 것처럼 안 되는 일이 잘 되는 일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이 감사한 손길을 받으셨고 아버지 지금은 또 시간이 아버지 금이라고 했사옵나이다. 하나님께 시간을 드렸사옵나이다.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셨고 동일한 복 주셨고 아버지 영광 받으셨고 인도하시고 모든 것 주관해 주셨고 선교방송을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셨고 세계로 뻗어나게 주셨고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선교방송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. 아.